들어간다.
됐어, 불?
어, 되긴 하는데. 지금 유튜브 찍어?
음.
구멍이 뚫어졌는데.
음.
그럼 뽑아냈어요.
있나 보세요.
뽑아냈어, 지금.
뭐
아니, 저 저길 봐야지. 여기, 여긴 할머니가 볼게.
응.
하얗게 있는데.
구멍이 뚫어졌는데. 이게, 이게 관솔이야.
음.
없어.
실패.
실패. 아, 이런 나무 많은데? 한번 더 그냥 보자. 하, 에, 이번, 이번에 찾은 나무는 실패했어요. 그래가지고 다른 나무를 찾아서 계속 가겠습니다. 파보세요. 아, 요, 요 둘레를 파보세요. 알았죠?
와, 모기 엄청나다.
어, 여기 구멍이, 어! 번데기 방이다!
찾아보세요, 그럼.
여기, 여기 구멍 있어요. 여기 구멍. 구멍, 구멍.
쥐구멍이지, 뭐.
왜 쥐구멍이 여기 있어요? 파보세요.
이게 또 이제 또 건강 잡지 않고 땅을 파고 다녔는데.
어, 이거 계속 거기 이어져.
흙이 됐다, 나무가 이제. 걔는. 걔는 많이 썩어서 파먹을 게 없어. 그지?
아, 그래.
하면서
다음 목표는 넘어진 나무를 해야 하나? 이런 흑석.
없죠? 나무가 점점 많이 썩어서 흙이 됐네요.
아니, 왜 없냐? 이거 어떤 나무가 썩은 거야?
정부르는 견우야, 이런 소나무 아니고 참나무 같은 거야.
아니, 근데 지금 아직은 벌레가 여길 파고 못 들어가.
아닌데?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구월 달부터 들어간대요.
응. 없잖아. 벌레 아무것도 없어.
근데 소나무에는 안 들어가지. 참나무에 들어가지.
없잖아.
아, 그 다음
이게 시작. 엄마보다 열정적인 할머니가 밑둥을 발견했습니다.
할머니가 요걸 캤습니다.
오호, 그게 뭔데요?
요걸 캐고 있었던 거야.
아하.
그게 뭔지 모르지?
네.
나야, 나.
어, 모기!
나?
할머니가 올라왔네요. 가요. 할머니, 뭐 하셨어요?
음.